오빠, 캠핑 사고 싶어?
사고는 쉽지.
그럼 내가 200만 원 줄 테니까 한번 사봐.
200만 원?
응.
가야.
응?
200만 원이면 네 월급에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건 내 보너스잖아.
뭐라고?
내 돈 주고 내가 사는 건데 어떻게 네가 생색을 내냐.
내가 결제가 떨어져야 사지. 살 거야 말 거야 그래서.
나 사고는 싶은데 네 말하는 게 보너스로 사는 거지.
어.
첫 번째, 이것은 바로 소토 토치입니다. 캠핑하시는 분들은 필수템 소토 토치. 이것이 뭐냐? 이것은 바로 어이구, 왜 안 돼? 어? 왜 안 돼? 어? 응? 응? 일단 이거는 오케이. 가스가 없어서 그래요. 가스 넣고 다음 유튜브 영상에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이것도 캠핑, 캠퍼들의 필수템. 요즘 대세죠? 오피넬의 나이프.
필요한 거예요?
필요하죠. 저희는 그 부엌 주방용품이 하나도 없거든요. 사이즈는 10번 너밤나무. 이렇게 여기 손잡이 맞춰서 요렇게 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싹, 싹 돌리면 돼. 좀 됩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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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피넬. 그리고 요걸 또 맞춘 다음에 요렇게 탁 접어서 다시 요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. 필수템. 두 번째, 아 세 번째.
이것은 네 번째 언박싱에서 이제 왜 필요한가를 확인할 수 있는데, 이소부탄 가스입니다. 맥스. 이게 캠핑몰인가? 아무튼 최저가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큰 거 480g 2개, 그리고 이거 220g인가? 아무튼 요거 2개, 230g 2개 해서 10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아주 싸게 샀어요.
우와.
정말 싸게 샀어요. 패스.
이거 왜 샀나요?
이거는 이제 여기 정답은 여기서 나옵니다.
아, 네네.
이 왜 샀냐? 이것 또한 이 캠퍼의 필수템. 이건 제가 아주 그냥 진짜 한 분기를 제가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샀습니다. 이것이 뭐냐? 힌트는 미니멀웍스입니다.
뭐라고요?
미니멀웍스.
네.
따끈따끈한 새 제품 언박싱 시작합니다. 이러면 이제 반품이 안 돼요. 짜란 따단 따단. 뭘까요? 뭘까요? 바로
이거 고무 태워 먹으신 건데?
네, 파워스토브입니다. 필수템이에요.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그리들과 함께 사용하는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것은 이제 이건 비밀인데 와이프 몰래 캐리백 구매할 예정입니다.
뭐가 말 같지도 않네. 이거면 충분합니다.
제 용돈 아껴서 살 겁니다.
용돈 다 깎겠습니다.
그리고 또 요거는 또 와이프한테 또 요거도 먹을 수 있는데 이건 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
아, 몇 개를 산 거야?
네? 제가 그 연말 제 선물로 제 샀습니다. 이 제 영상을 보러 와주실 우리 유튜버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 또 그냥 이거는 파워, 이름 모르겠네요. 파이어 해머 토치.
짜잔. 요게 왜 샀나? 요게 이제 요 이소부탄 230g짜리 연결해서 불멍할 때 보다 화력 좋고 빠른 불멍을 위해서 구매했습니다.
기가 차네요.
마지막입니다. 이거는 우리 장모님의 선물. 우리 이제 캠퍼 사이를 위한 장모님의 선물입니다. 뭐냐? 한때 유행했던, 우리 집 작은데 이거 어디 보관하나? <laughs> 통돌이! 통돌이 이거 아시죠? 이거 이렇게 돌아가서 이거 후라이팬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먹는 기름 다 튀기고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. 요것도 다음 영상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, 좋아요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